기독교의 구약에 나오는 십계명, 거기서 맨 처음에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성경 원문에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가지고 특히 반기독교인들은 그냥 뭐 자기 독선적이고 완전 배타적이고 자기네만 알고 타인들을 상대방을 인정할 줄 모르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안 좋게 그것을 얘기하는 그런 것이기도 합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러니까 다른 어떤 인간 사이의 선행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다 그냥 그런 것들을 우선하지 말고 착하게 살지니라. 이것이 제1조가 되지 않고 나 외에 다른 신 섬기지 말라. 신을 믿는 거, 그것을 제일 우선으로 섬긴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을 자꾸 이제 어떤 그 독선적인 종교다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십계명을 비롯해서 이런 구약에는 많은 이제 그 가르침 그런 얘기들이 있죠. 그런데 그 얘기들은 대개 어떻게 하냐면은 그 기독교를 그 진지하게 보지 않는 사람들도 이제 마치 이렇게 그 당시에 어떤 외계인이나 무슨 선진 문명권이 이렇게 하등 문명권에게 이렇게 다스리면서 지시한 그렇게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얘기했다면은 이들은 아주 피지배층들은 상당히 이제 미개인들이죠. 미개인들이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들에게 알기 좋은 쉬운 말로 이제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사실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구약에서의 그 이야기들 말씀, 물론 신약에서도 뭐 유식한 사람을 위한 설교는 아니었기 때문에 비유라든지 여러 가지로 쉬운 비유로 많이 말씀을 전했지만은 구약에서도 이제 미개인들에게 전하니까 쉬운 얘기로 전했다. 그런 것은 모두 이제 비신앙인들, 그런 사람들도 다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 구약에서의 그 천지창조, 천지창조 이런 것들도 7일 만에 이제 이렇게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서 그런 이제 물을 만들고 그 다음에 식물, 동물을 만들고 나중에 사람을 만들고 마치 진화론의 그 순서처럼 고등한 것을 나중에 만들고 하등한 것을 먼저 만들고 그런 게 있는데 그것을 어떻게 하루하루 천지를 창조하고 그냥 낮과 밤을 만들고 그런 것 자체도 그 낮과 밤이 그렇게 교대되는 것도 천지가 다 완성된 다음에야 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떻게 처음 하루를 저녁, 아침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나. 이것도 따지고 보면 좀 무리가 있는 거고, 처음에 빛을 만들었다. 그래놓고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다. 이런 얘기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것은 이제 결국 그것도 이제 무식하고 단순한 사람들한테 쉽게 가르치기 위한 거다. 그렇게 천지창조도 그렇게 얘기하고 실제로 그렇게 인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렇게 인정하는 사람도 있는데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것도 그러면 역시 그렇게 봐야 된다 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하층 민중들이 삶의 어떤 그 지침을 얻는 게 방법이 뭡니까? 어떤 이제 대학이 학교 학문 체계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 제사장을 통해서 신을 믿는 겁니다. 신이 가르쳐주는 방침대로 사는 겁니다. 그러면 신이 사는 대로 가르쳐주는 방침은 곧 그 나라, 그 지방, 그 신 아래의 모든 민족, 그 신 아래의 민족들이 이제 살아가는 방침이 됩니다. 이제 살아가는 방침. 그러니까 그 신을 따라서 살면은 이 나라의 그 전통에 따라서 그 이 나라의 문화, 그것을 따라서 사는 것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그것이 가장 옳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하나의 민족에서 가장 자기 신이 섬기는 그러한 신이 내려주는 방침을 따라서 이제 살면은 그것이 이제 올바른 삶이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다윗이 솔로몬에게 솔로몬 유언을 남기면서 너희 십계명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네가 형통하고 번성하리라 이렇게 유언을 남깁니다. 그 솔로몬은 사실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지혜를 구하시자고 그래가지고 최고의 지혜를 얻었고 아주 그냥 모든 나라들이 열방이 그에게 굴복하여서 나라도 융성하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여호와 하나님만을 오로지 섬기면서 이렇게 살아서 융성했는데 말년에 그 이방 여인들을 많이 얻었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어떤 이제 아마도 그런 게 좀 있을 겁니다. 이제 왕이라면 그만큼 또 스케일이 크니까 일반 남자도 이렇게 그 부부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자기 아내한테는 큰 성욕이라든지 어떤 성의 쾌락 그런 것을 느끼지 못하죠. 가족이나 그런 걸 비슷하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꾸 바깥의 사람들을 사귀게 됩니다. 바깥의 여자들을 갈망하게 됩니다. 근데 솔로몬 왕의 경우는 이렇게 물론 국내에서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그 손으로 이제 가리키기만 하면 얻을 수 있는 왕을 여자들 국내에서 이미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들은 비록 얼굴이 좀 다르다 하더라도 그 유대인 그 풍습의 그런 옷과 복식과 그런 행위, 행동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거의 비슷하게 할 것이죠. 그러니까 이방 여인들, 그때 외모가 얼마나 차이가 났을지 모르지만 우리는 보면은 이제 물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봐도 한국에서만 보다가 중국이나 일본 여성 보면 좀 차이가 나고 특히나 서양 여성 호기심이 가죠, 당연히 남자라면. 예, 그런 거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솔로몬은 국내의 그런 이미 수많은 그러니까 그 국내 여성들과의 그것을 이미 다 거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새로운 여성들의 호기심이 많이 가게 됩니다. 솔로몬은 새로운 여성들 그래가지고 결국 그런데 이들하고 가까워지니까 마치 이제 이게 큰 스케일로 보면 족외혼 같은 거죠. 그러니까 자기네 가족, 자기네 일가에서는 그렇게 성욕을 크게 못 느끼니까 이제 그 외부 이방 여인들에게서 이방 여인의 색다른 어떤 행동 거지와 풍습, 외모 이런 데에서 어떤 이제 신비로움과 그런 새로운 정복욕, 그러니까 더 넓게 정복하는 그런 욕구도 라고도 할 수 있고 그런 걸 느끼니까 하여튼 이방 여인들을 많이 맞이합니다, 솔로몬이. 그러다 보니까 이방 여인과 사랑하게 되고 그 이방 여인의 풍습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다른 이제 가치관과 그런 거가 어떤 그 신중한 어떤 조화, 그런 이제 융합, 그런 단계를 거치지 않고 다른 그 풍습과 그 가치관 그런 것들을 자꾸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옳지 못한, 결국은 통치와 그 통치의 초심을 그대로 지키는 그러한 이제 성군의 위상으로도 그것도 좀 흔들리게 되고 그렇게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 말년에는 우상을 섬기고 그래가지고 예, 그렇게 잘못됐다 그랬죠? 얘기했죠. 그런데 솔로몬의 잠언, 전도서, 뭐 아가 이런 것들을 성경에서 그렇다고 말년에 이방 여인과 이제 동침하고 이방 여인에 홀려가지고 우상을 섬기고 그랬다고 해서 성경에서 솔로몬의 저서들을 사라지게 하지 않죠. 성경은. 그러니까 그 글을 쓰는 그 상황은 온전하게 그야말로 하나님의 종이었기 때문에. 근데 그런 것이 이제 그런 원리가 있기 때문에 이제 성경과 그런 이제 기독교와 그런 체계가 인류에서 굉장히 그러니까 그런 규범이 되고 있죠. 그렇게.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뭐 그냥 어떤 일제시대의 많은 예술인, 문학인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말년에 친일 생각했다고 그 사람이 모든 것을 없애려고 하고 이런 생각을 하니까 이게 얼마나 잘못된 겁니까? 그러니까 말년에 설마 그랬다 하더라도 그거 자체도 물론 가치관에 많이 차이가 있겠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한창 나이 때 이렇게 제대로 쓴 거, 제대로 한 문화라든지 그런 유작들이라든지 그런 건 다 인정해 줘야죠, 당연히. 성경의 솔로몬의 잠언 전도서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처럼 말년의 우상을 섬겼다 하더라도 그건 좀 어쨌든 좀 여담이고요. 그러니까 그 솔로몬이 그러니까 이 말년에 이렇게 그래가지고 다른 문화들과 섞여가지고 그 부정합, 그러니까 충분히 신중하게 융합되지 않은 그러한 잡탕이라고도 그러죠. 요새 뭐 그러니까 안 좋은 비유를 한다면 그런 식으로가 되니까 결국은 이제 솔로몬이 말년이 이제 이렇게 장수라든지 어떤 그런 거 말년의 부귀 그런 것은 조금 이제 기울기 시작했고 그래도 그동안 기여가 컸기 때문에 살았을 동안은 놔뒀지만 솔로몬이 죽은 다음엔 곧 나라가 분열되고 이제 이스라엘 국가는 내리막길을 걷게 되죠. 그러니까 이 뭐냐면 이제 말로는 우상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을 올곧게 섬기지 아니하여서 그랬다, 그렇게 쉽게 얘기하지만은 결국은 이것이 뭐냐면은 이 한 이제 민족, 한 인간 영혼 집단의 삶의 어떤 그 방향은 거기에 그들에게 합당하게 주어진 그러한 문화와 그런 것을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가라는 그런 얘기가 결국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제 올곧은 문화를 따라가라는 것이 어떤 무슨 역사책, 무슨 학문적인 체계, 뭐 그 민족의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따르는 어떤 기준은 예, 그 민족의 신입니다. 그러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 말은 오늘날 하는 말은 뭐가 있습니까? 한국 민족 같으면 뭐 우리 이것은 좋은 것이요? 한국적인 것이 세계적인 것이 뭐 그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한국인은 한국인으로서 살아야 되는 거지 외국인으로 산다 그래서 잘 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바로 우리 현실에 있어서 외국의 문화를 어떤 제대로 된 융합이 없이 이렇게 자꾸 이제 이렇게 화학적 결합이 없이 그냥 물과 기름 그 상태에서 자꾸 이렇게 외국의 문화와 그것을 갖다가 잡탕으로 받아들이고 서양화, 유럽화가 되려고 하고 그런 것들, 그것이 결국은 뭡니까? 그러니까 물론 또 이제 민족 종교, 대종교 같은 믿는 사람 입장에서 또 그렇게 보는 결국은 똑같은 얘기가 되죠. 단군신을 믿는데, 예, 단군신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래가지고 결국 다른 신을 섬기다 보니까 나라가 좀 이제 이렇게 망해간 민족 정신이 약화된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러니까 결국 이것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 하나 민족이 있다면은 그 민족의 정통적인 문화 그거 이외의 다른 곳으로 그러니까 흘러가지 말라. 그런 뜻을 이제 그 미개인한테 쉽게 설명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결론은 아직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종교는 여기서 조금 더 이론적인 걸 얘기를 한 게 있습니다. 종교는 국가의 본성을 하나님의 의지로서 믿게 하는 기초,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다시 또 좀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종교는 국가의 본성을 하나님의 의지로서 믿게 하는 기초. 국가의 이제 본성의 기초단 얘기죠.
기초가 바로 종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국가의 기초가 종교다. 이게 어디서 나온 얘기냐 하면은 헤겔의 <laughs> 그 국가는 인륜적 심정에 기본하고, 국가는 인륜적 심정에 기본하고, 인륜이라는 것은 이제 인간 사이에 그 얽혀져 있는 여러 관계, 그 관계를 마땅히 지켜야 할 도리이죠. 인륜, 윤리, 그러니까 인륜, 그 인륜에 기초합니다. 그러니까 가족들을 모여가지고 국가가 되는 거죠. 국가는 인륜적 심정에 기본하고, 또 이 인륜적 심정은, 이 인륜적 심정의 기본이 이게 종교적 심정, 예? 종교적 심정에 있다. 기본하에 있다. 인륜적 심정. 그러니까 종교적 심정, 그 하나님과 그런 이제 신, 믿는 신, 그런 앞에서 자신들이 영적과 인연이라고도 볼 수 있죠. 그렇게 가까운 사람들끼리 서로 얽혀가지고 서로 지켜야 할 도리와 규범 이런 거를 종교로서 이제 믿게 하는데, 그것이 이제 인륜적 심정으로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인륜적 심정이랑은 그러니까 이제 어떤 이 신앙적인 것이 아닌 이제 좀 이제 사회 규범적인 좀 그런 거가 되죠. 좀 인간 사회로 좀 나온 확장된 개념. 그래서 그것이 더 확장된 것이 국가다 이거죠. 이런 것이 예, 뭐 헤겔의 어떤 국가에 대한 이제 설명 그런 거에서 나오는데, 그러니까 국가는 그러니까 예전의 그런 이제 그 신, 하나하나의 신이 그 문화와 그 민족, 그거를, 문화를 중심이 되었을 때 그것이 종교 형태로 됐는데, 그것이 결국 이제 그 종교가 인륜, 같이 지켜야 할 그런 문화, 그거를 규정해 줬는데, 그것이 이렇게 문화로 발달하고 그 집단이 돼서 이제 국가가 된다 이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 국가는 그런데 어떤 세계 여러 나라의 국가들은 근데 이 순수하게 국가의 의미를 따지면 어떤 문화가 공통된 그런 집단들은 전부 하나의 국가가 돼야죠. 근데 지금 이제 국가 내의 어떤 그 세부적인 파벌 그런 걸로 인해서 문화가 비슷한 이제 전 권역에서도 이제 국가는 나눠져 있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거 이제 동양 문화권에서 한국, 일본, 중국이 나눠져 있고, 영어권에서 영국, 미국, 호주, 뭐 캐나다, 남아공 그런 들이 나눠져 있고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이런 국가는 그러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를 그러니까 그 나라의 문화를 지켜서 이렇게 살아라 그런 얘기도 되고 애국하라 그 얘기잖아 결국은. 이 우리 이 나라 말고 다른 나라를 애국하지 말라. 지금 그러니까 뭐 소위 이중국적자 물론 그것도 뭐 필요에 따라서 할 수도 있지만 어떤 우리 소위 애국한다는 사람들이 이 나라 어떤 유명인사가 이 나라 우리나라 사람이면서 이쪽도 애국하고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비난을 하죠. 아니 그건 비난하면서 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은 비난을 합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이 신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그 자기 신의 문화권이 되고 그리고 국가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오늘날에도 그것은 맞는 얘기고 그것은 이제 어떤 자신의 태어난 그런 민족과 정신 그런 것은 그대로 지키면서 살아야 그것이 이제 옳은 것이고 그것이 이제 우상 숭배하고 이방을 섬긴 그렇게 해서 저주를 받는 그런 것이 아닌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의 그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를 그렇게 전부 이렇게 해석은 안 하더라도 이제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 다른 뜻을 제기하지 않는 여러분 이제 기독교 단체 그런 쪽에서는 그럼 이 계명을 잘 지키느냐 그렇게 생각해 보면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물론 형식적인 그런 이제 그런 뭐 부르는 신은 당연히 지키겠죠. 그런데 예를 들면 가령 광화문에서 지금 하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지만은 설교를 합니다. 그 야외 집회를 하면서 그러면서 거기에 수천 수만 명이 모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설교를 하는데 아니 99% 한국 사람 다 있는데 영어 통역을 합니다. 옆에서 외국 영어 미국 사람이 몇이나 있다고 그런 걸 자랑이라고 유튜브로 나옵니다. 광화문에서 설교를 하면서 외국 목사가 와서 설교한 거가 아니고 한국 목사가 한국 사람들한테 설교를 하는데 그걸 옆에서 영어로 그냥 계속 통역을 합니다. 아, 물론 영어도 뭐 몇 사람 안 되겠지만 외국인들도 있을 거고 또 유튜브로 하니까 또 물론 다른 외국에도 전달하는 효과는 있겠죠. 하지만 그 듣는 그 수천 수만의 사람들이 그래 그 영어를 다시 듣고 그냥 10분 들어갈 걸 20분 듣고 그런 피로감 그걸 더해주고 그러고 뭡니까? 그걸 영어를 그렇게 같이 굳이 더해준 이유가 뭡니까? 그건 결국은 우리나라의 문화, 그거를 영어권에 종속하고 같이, 예, 항상 우리와 한미동맹 강화하면 물론 좋지만 맨날 관용으로 계속 얘기합니다. 그냥 어떤 정치하는 사람도 아니고 그냥 아무 한미동맹의 뭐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 무조건 성조기 같이 같이면서 한미동맹 강화, 한미동맹 강화 결국 미국에 종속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문화만으로 살지 말고, 예, 다른 문화를 같이. 근데 같이 하는데 그렇게 서로 그렇게 잘 융화가 된 그런 문화, 그런 거는 뭐 따로 설명해야 되겠지만은 외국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잘 융화가 된 게 있고 융화가 안 된 게 있죠. 그러니까 이런 우리말 쓰면서, 아니 우리말 다 나오고 영어 다 나오고 지금 정말 융화가 돼 있습니까? 사실이 말해서 그렇게 안 돼 있죠. 그런 상태에서 맨날 영어를 같이 병용하고 이렇게 그 미국 문화 이런 쪽을 강조하고 그러고 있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영적 성장을 위한 그러한 종교의 본질에서 볼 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것도 결국은 그 따르는 민중의 영적 성장을 위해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하는 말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렇게 말한 신의 이기주의로 말한 게 아닙니다. 그 신들, 그 듣는 사람들도 전부 그렇게 따르는 것이 옳으니까, 무식하고 미개하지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것을 따르는 것이 좋으니까. 근데 지금 와서는 그러니까 지금 와서도 본질적 진리는 변한 게 아닙니다. 자신의 민족은 그 민족의 길을 따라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길을 따르지 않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결국은 그 기독교 그 십계명을 이제 중요한 계명으로 삼아야 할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이 결국 십계명의 제1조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나 외에 다른 가치를, 우리의 가치 외에 다른 가치를 뭐 혼용하지 말라. 무슨 여러 가지 이제 어울리지 않는 잡탕적인 그런 문화를 섞인 상태로 모호한 스탠스랄까, 모호한 입장에서 우리 그러니까 민중의 어떤 가치를 교육하고 그러지 말라. 이런 것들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니까 결국 십계명의 제1조도 지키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이 이제 종교 지도자라고 해서 이렇게 하는 형편이 되고 있습니다.